안녕하세요. 한아리 한울 한우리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플래시 게임은 엄청 센 괴물 죽이기. 여기 제목이 <laughs> 이렇게 돼 있어서 너무 어이가 없어서 들어와 봤는데 병맛 게임일 것 같은데 괴물 잡기 시작 뭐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. 뭐 5초 만에 끝나지 않을까 좀 불안하겠는데 해봅시다. 뭐가 있네. 좌우 방향키, 공격지, 스킬 X, 스페이스바. 오, 뭐야? 오, 뭐야? 오, 게임이 고퀄인데? 뭐야? 아니 뭐 개 병맛 게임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야, 근데 이거 야! <laughs> 어떻게 잡아? 아니 괴물이 <laughs> 존나 센데? 아니 안 때려. 아이 미친 게임. 아니 괴물이 존나 세잖아. <laughs> 도망가, 도망가. 그냥 도망가. 내가 보기엔 그냥. 아! 오. 아니 뭔 한번 죽으니까 이상한 데로 가지네. 다시. 아니야 이거 뭐 깰 수가 없는데? 이거 곡괭이 생각난다. 그 곡괭이 시리즈가 딱 이 느낌인데. 피해. 피해. 오케이. 야, 이거 어떻게 이겨? 그냥 못 이기는 게임 같죠 이거? 공격 G 하나밖에 없는데 문. <laughs> 아! <laughs> 쳐맞는 수준. 아니 미친. 아우. <laughs> 그렇습니다. 엄청 센 괴물 죽이기. 괴물이 너무 세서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. <laughs> 다음 게임. 뭐야, 클리어 가능하다고? 아, 스킬이 있었지. X? 이거 어떻게 깨 근데? 이거 못 깨. 다시 하기도 안 되네 이제는. 못 깨는 게임 같은데. 깰 수 있게 만들었다고? <laughs> 아니 바로 죽는데 뭔. 아우! <laughs> 피해. 아니 못 깨 이거 못 깨. 아니 이건 <laughs> 아, 나 진짜. 그렇습니다. <laughs> 엄청 센 괴물이라서 역시 엄청 세네요. 그냥 말 그대로 다음 <laughs> 게임으로 봅시다. 화장하기. 엄청 센 괴물 죽이기. 괜찮은데? 엄청 센 괴물 <laughs> 죽이기. 괜찮은데? <laughs> 해볼까?